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키노찌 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8623에 페법, 강태공, 길드 버프에 희공비 1, 2에다가 고급 푸시의 영역에 격조 폭파식, 그리고 리치링 버프에 달콤 DNA 하나에다가 향유까지 하고 자법까지 하고 HP가 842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1 기준으로 66렙이네요. 230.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멸망무기 노광 포업에다가 멸망정에서 노광 5업에 5 종말 세트에다가 황혼 라테 세트에 카이로스창 풀강 원업에 멀린토템 풀강에다가 인형유물 했다가 드라이고 플라메시계네요. 일단 이 무기는 킵하셔야지. 더 좋은 무기를 구할 수 있겠지만 그건 이리스 이야기고요. 여기는 세레스잖아. 여거보다 더 좋은 맵을 구할 수 있다면 구하세요. 근데 구할 수 없으실 테니까 존버 타시고 반년 기다리시거나 아니면 반년 안에 뭐 좋은 걸로 바꿀 수 있으면 바꾼 다음에 강화 때리시기 시작하면 되겠다. 아무리 그래도 여기다 강화 때리기엔 좀 아쉬울 수 있잖아. 그리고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더 좋은 거 구할 수 있으면 구하시는 게 좋겠다. 이거는 그냥 거의 투업 정도라고 생각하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투업 고수치 말고 그냥 투업 정도. 그러다 보니까 3업 좋은 건 아니면 최종용 이런 거 좋은 거 살 수 있으면 사요. 자, 그 다음 방어구 볼까? 모자 임시용, 상의 임시용, 하의 임시용, 장갑 임시용, 신발 임시용. 이 임시용 장비들 관련해서는 직작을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파시는 분이 계신가요? 그거에 따라서 피드백이 달라져서 그래요. 아, 경매장에서 괜찮은 거 나오면 사고 아니면 계속 존버 타는 식이야? 그렇다면 괜찮은 게 나온다면이다 보니까 매물이 일단 있어야겠구나. 그거 관련해가지고 그래도 모자는 안 바꾸셔도 되는 거 알죠? 모자 같은 경우는 그냥 최종용으로 바로 넘어가거나 사용용으로 넘어가셔도 돼요. 그럼 이제 어떤 걸 바꿔야 되냐? 상의, 하의, 신발 이 세 개요. 장갑 같은 경우에는 3업 지배력이라도 쓸만한 거 맞잖아. 근데 상의 같은 경우에는 최대 데미지 추가업 관련 평균 좀 위, all stat 평균 아래. 하의 같은 경우에는 최소 데미지야. 그러면서도 무공속성 평균 아래, 최대 데미지 평균 조금 위야. 신발 같은 경우에는 크뎀 말고 나머지 데미지 관련 옵션이 너무 낮잖아. 그래가지고 이 세 개 중점으로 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액세서리 봅시다. 타투, 안경, 스타킹. 요쪽은 꽤나 쓸만한데? 보통 이 정도라면 강화 때리는 추세야. 좀 아쉬운 게 있긴 해. 무공속성 이런 거 있잖아. 그래도 세레스다 보니까 더더욱 이 정도면 그냥 강화 때리는 거 권장이고. 그 다음에 나태 쪽 볼까? 망토. 올스퍼가 없다고 하지만 뭐 이 정도도 쓸만하긴 한데, 그래도 애매하긴 하네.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좀 애매한데, 반지는 투업이네 대놓고. 근데 이쪽은 직작하고 있어? 이럴 때는 지원가를 보여줘야겠구나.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자, 돌풍이 몇 대냐? 1154 이렇게 뜨고 있죠? 이렇게 바꾸면 돌풍이 지금 114 이렇게 뜨고 있어. 그래가지고 지금 이 비교 결과 때문에 님은 지금 이걸 끼고 있는 거잖아. 근데 그걸 아셔야 돼. 여기는 지금 1추뎀이 10만, 10만, 20만이 있어가지고 일반 허수아비에서 이게 더 센 거고, 버스 허수아비에서는 지원가가 더 셀 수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댐지 관련해서 지금 요거랑 요거랑 사실상 비슷하거나 아니면 지원가가 조금 더 셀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거 관련해가지고 근본적인 원인은요, 망토, 뭐 귀걸이 요런 쪽에 있다고 봅니다. 네. 망토 같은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잖아. 크뎀이 애매한데 올스텝 퍼센트까지 없어. 둘 중에 하나라도 괜찮으면 괜찮은데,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올스는 그럴 수 있는데 크뎀 최대마비 좀 아쉬울 수밖에 없잖아. 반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투업 관련해가지고 수치가 좋은데 투업이야 말 그대로. 그러다 보니까 이런 쪽을 직장하고 계시다 보니까 계속 직장하면서 더 강화시켜주면 알아서 이 격차는 줄어들 거예요. 그래도 저는 지원가 끼라고는 못하겠어요. 그 이유는 명중. 근데 이 명중 관련해가지고 지금 이게 27%라 가지고 좀 그 명중이라는 장점이 옅어지고 있거든? 그래가지고 이거는 잘 생각해봐. 나는 무조건 바꾸라고 말 안 할 거야. 이것도 괜찮게 나와가지고. 그럼 이걸 왜 언급하냐? 황혼 쪽 강화를 할 거면 이거부터 하라는 소리예요. 이거 인챈트 타자까지 하면 명중이 알아서 오를 테니까. 그래가지고 격차를 벌리자 그거야. 그 다음에 참 같은 경우에는 스로트 참 투업 아니면 바꾸지 마요. 원업으로 바꿔봤자 이거랑 딜 차이 별로 안 날 테니까. 알죠? 근데 참 같은 경우는 수명이 반년 안쪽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존버 탈 거면 존버 타도 돼요. 세레스다 보니까 물량이 풀릴지 안 풀릴지가 장담이 안 돼서 그래. 아니면 뭐 직작도 나쁘진 않을 거고 돌 수 있으면. 그 다음 패션. 상급길만 1강에 아플참 풀강에 탱고투테 풀강 꾸준히 할 것만 남았고, 특수 손수건 15강에 펜던트 39강에 상급 길드 소시 2장 4강 길디아나 피장 6강했다가 잔상 7강 나침반 카드 없고 알열쇠 풀강했다가 매노이티 목걸이 노강 투업에 안드레아 교본 2강 투업에 안세라 스티커 노강 투업에 헤레벨트 노강 원업에 레피카 브로치 1강 투업에 엘라르사 키샤라 둘 다 풀강했다가 투업 원업 무한 두 번째 네 번째 둘 다 노강했다가 투업 3업 강인한 킹파레페 8강했다가 엔티배치 1강이네요. 엔티배치는 여유 될 때 투업짜리 계속 노려두자. 노려보자. 그거 말고는 요거 여유 될 때 저항력제 나머지 다 40자까지 해줘요. 그거 말고는 특창 최신화가 필요한 게 좀 보이죠? 엘라르사는 양카스로, 키샤라는 데모닉으로, 직접 이런 것처럼 작할 거면 작하고 매물 살 거면 매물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직작 관련해가지고는 여기에다가 고뎀 더 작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원업이라 가지고 그것도 무공 어점이 36이라 가지고 나중에 파밍해서 2업이나 3업으로 바꿔도 되잖아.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여기도 고뎀 작 가능하잖아. 이것 좀 더 건드려 줘봐요. 돈이 많이 안 나가는 선에서 좀 더 세질 수 있잖아. 그리고 님 이거 교환 안 했잖아. 이거 교환해가지고 카드 교환해가지고 끼시던 아니면 카드 사가지고 끼시던 해가지고 카드로 인한 명중이라든지 피통이라든지 보충 좀 해줍시다. 그거 말고는 뭐 나중에 돈 여유 될 때 할 거라든지 아니면 꾸준히 할 만한 거, 아니면 먼 미래나 서브통 때나 30강이나 뭐 25강이나 아니면 특손이나 바꿀 거 생각해볼 만한 손수건이 있겠죠? 그 다음에 gem, 천사gem 세트, 다크금령 세트, 조엘리리주노, 조엘리리주노, 아가수로 악몽잼이네요. 요거를 먼저 거두셨네? 이게 더 가성비가 좋은데 여기는 확률, 여기는 확정이잖아. 이번 잼부터 안 하셨네요. 그래도 뭐 어쩔 수가 있냐. 나중에 길드 뭐 건들 거면 잼부터 하라는 소리지 뭐. 암튼 뭐 여기서 더 할 게 있다면 뭐 노란 gem 가능하면 무공속성 10자까지 해주는 게 좋아요. 아, 이걸 여기에다 작하지 말고 직접 파밍하고 거기에 천천히 작해서 바꿔줘. 그거 말고는 이제 요거 11작에 12%는 너무 낮거든? 그래가지고 지금 바꾸라고는 안 할 텐데요. 반년 후에 서브통 됐을 때나 더 좋은 수치로 바꿀까 한번 생각해봐. 여기에서 더 13작까지 지르지 말고. 그리고 요거 강화도 하지 말고. 그리고 요것도 아, 이미 5강까지 했네? 아, 5강까지 했으면 이거를 교체하는 식으로 하지 말고 그냥 슈퍼 인챈트로 백 어택을 나중에 여유로울 때 박자. 그게 나을 것 같다. 어차피 슈퍼장은 100%잖아. 그거 말고는 더 할 게 있다면 뭐 13작 관련돼가지고 관통, 최소 최대 크리티컬 데미지, 그거 아니면 4, 5번 gem 강화 이런 거 하시면 될걸. 근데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뭔 줄 알아요? 지금 당장 신경 쓸 건 없다는 거예요. 신경 쓰더라도 나중에 신경 써도 되고요. 지금은 특수장비 관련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거를 좀 하시고 전투장비 계속해서 매물 보는 식으로 하시면서 액세서리 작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참 같은 경우에도 스루트 돌 수 있을 때 직작하시고 물량 있으면 사는 거 나쁘지 않고. 아무래도 세레스다 보니까 물량을 계속 기다리는 것보다는 직접 할 수 있는 거 위주로 하는 게 더 먼저인 건 잘 아시죠? 저는 그거를 특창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특창을 더 먼저 말씀드리는 거야. 그거 아니면 뭐다? 참. 액세서리는 하고 있다니까 인정. 그 다음에 타이틀 잘못 끼우고 계셨네요. 근력 준비 하셨고 길드 좋은 곳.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도감 보겠습니다. 759개, 217개, 14개. 돈 쓰는 타이틀들은 지금 안 하는 거 알죠? 예, 다른 곳이 먼저예요. 그거 말고는 뭐 노가다성 타이틀 심심할 때 하시고, 그거 말고는 아이템 몬스터 도감 심심할 때 꾸준히 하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업적 21랭크죠. 여기도 심심할 때마다 좀 해봐. 이렇게 쉬운 것들 꽤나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 하시다 보면 24랭크까지는 쉬울 거야. 25랭크도 요즘은 많이 무난해졌다. 그 다음 평판. 평판 쪽은 잘하고 있는데? 그래도 헌터 쪽은 계속 힘줘. 계속 힘주는 게 맞아. 그 다음에 루너드 1tier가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하나 둘, 나머지 딜에 도움 되는 거. 이거는 임시용으로 괜찮은데요? 이거 좀 오래 쓰자. 반년 동안 써. 서브통된 이후에나 어떻게 할지 생각해봐요. 서브통된 이후라면 아마 한 600억? 이 정도 모으고 바꿀만한 룬은 맞으니까 한 500억 정도도 괜찮겠다. 그 다음 별자리 사자자리 천원짜리 위주로 해주고 있어? 근데 하지마. 왜냐면 달수치 산 다음에 해야 되거든. 달수치 안 산 상태에서 하면 500포인트씩 손해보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달수치 산 상태에서 다시 포인트 전환하시면서 사자자리 천원짜리 위주로, 그 다음에 쌍둥이, 그 다음에 황소 개자리 위주로 해줘. 그 다음에는 행운 쪽 쭉 밀고 퍼센트작, 수치작 이런 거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성물. 성물은 초기화는 엘리 없어서 안 하고 있어? 이거는 한번 잘 생각해봐. 엘리 여유되면 초기화하면서 채워주는 게 좋거든. 그거 말고는 이제 등급업 이것저것 해주면서 계속 골고루 올리고 있지. 다 3등급 만들면요, 흑용 돈은요, 의외로 마트가 좋아요. 예, 마트 우선으로 하는 거 권장드리는 편이고, 그 다음에는 타바숨, 글레이프니르, 방망이 중에 원하는 거, 그 다음에는 여우구슬, 그 다음에 좌상순으로 4등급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각인 엘획 더 올릴 수 있으면 올려봐. 별각인 어차피 싸고 많잖아. 그 다음에 초월 스택. 초월 스택 같은 경우에는 피통 여유 없어서 이렇게 한 거 잘했고, 크왁은 세레스는 크왁 100%니까 필요 없고, 그거 말고는 잘하고 계신데? 메모리얼은 이리스 세티오칸 S등급, 카즈노는 댐감이나 HP 띄우셔야 되는데 두 쪽 다 먼 미래에도 됩니다. 먼 미래에도 안 하고 더 미루시는 분들 많을 정도로 우선순위 떨어져요. 무엘 레비 기본 베이스 관련해서는 수치 애매한 거 거슬리면 돌리는 식으로 하고, 세트 효과는 여기는 최종 최댐, 최종 크댐 합쳐서 2% 이상, 여기는 괜찮네. 스킬 님께 그림자검 5렙 했다가 그림자 춤 3렙 했다가 그림자 칼날 3렙 했다가 그림자 돌풍 4렙, 있을 건 다 있네요. 세트 효과는 최대 데미지 10% 기준 잡고 하는 게 좋긴 해요. 그건 알아도. 그러니까 나중 가서 이런 거 한번 생각해보라는 거야. 그리고 그림자 칼날은 최주력기다 보니까요, 엔간하면 4렙 이상 권장드리니까 지금 아니더라도 나중에라도 4렙 이상으로 바꿔주면 좋아요. 그 다음에 초월, 흑월, 초엔 기본 베이스 관련해가지고도 좀 메가리 없는 거 있으면 돌리고, 세트 효과는 여기도 나중 가가지고 최종 크뎀, 최종 체뎀 합쳐서 3% 이상으로 해. 그래도 여기보단 상황 좋으니까 나중에 먼 미래 해요. 사이암은 각일리 관련해서 2만 필요하지? 10렙 있으면 됐어. 세트 효과는 레전 1 있으면 됐고, 게네페는 세트 효과 좋네요.
그러니까 지금 기본 베이스 관련해가지고 슬슬 완성형으로 향하고 있죠. 네, 수치 메가리 없는 것만 좀 돌리고 좀 어느 정도 돌아갔다 싶으면 이제 님이 원하는 쪽부터 멸망전 달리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소환수. 초신수 안 키워요? leveling 할 시간 관련해가지고 이런 것들 다 쓰면 이런 거 leveling 할 시간 올 텐데? 얘 사냥할 때 안 꺼내시는 것 같은데 스킬 안 찍고 있고 왼쪽 골방 나머지 오른쪽으로 하고 계시지? 근데 그것만 알아줘요. 초신수가 꽤나 좋습니다. 흑영도한테. 저는 흑영도 할 때 초신수 소환할 정도예요. 배아가 안 좋다가 아니야. 초신수도 좋다다 보니까요. 초신수 leveling도 해주면 도움은 될 거다 그겁니다. 아무리 왼쪽 위주로 패시브 많이 찍는다 해도 이런 쪽 좀 찍으면서 도움 될 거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안 그래도 세레스잖아. 소모품 아껴야 되잖아. 초신수도 좀 leveling 해주면 도움 된다라고 생각해줘요. 그리고 배아 위주로 하고 있다지. 배아 위주로 뭐 패시브 먼저 이런 거 찍어도 괜찮아요. 특성은 오른쪽은 빵 나머지 왼쪽인데 이거 왜 안 찍고 있었대? 포인트 모은 느낌이었는데 아마 까먹으신 듯? 그 다음에 리치링. 여기 스킬 안 찍고 있고 왼쪽 물빵 나머지 오른쪽. 아리아는 안 찍고 있고 왼쪽 물빵 나머지 오른쪽. 지금 다른 애들 각성 준비 중이야? 그런 경우라면 나는 말리고 싶은데? 안 그래도 세레스라 가지고 돈벌이 필요하지 않아요? 이 친구 스킬 먼저 찍는 걸 저는 권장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쪽은 잘 생각해봐. 자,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이건 포인트 남아서 찍은 거야? 차라리 저걸 찍을 바에는 요걸 찍으세요. 이게 나중 가면 좀 많이 필요할 거예요. 왜냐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요, 쿨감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타격시 쿨감 관련해가지고 되면 될수록 그림자 칼날을 더 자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그렇고요. 그러면서 구석방 하면 더 많이 쓰게 되겠지? 그거 관련해가지고 나중 가면요, 이 패시브를 다 안 배우잖아요. 그럼 RP가 딸리게 돼요. 그래서 지금 당장 괜찮으면 괜찮은데 나중 가서 딸리게 된다면 이제 슬슬 마스터할 때가 됐다라고 생각하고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인트는 어디서 가져온다? 여기서 가져온다. 더 필요하면 뭐 요런 곳에서 가져오면 되겠지. 그 다음에 특성. 특성은 상태창 관련해서 관통력이 98이나 99 될 때 이거 찍고 그대로인지 보고 이거 찍어요. 아니면 이대로 냅두고. 지금은 이대로 가는 게 맞겠지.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돌풍은 윗각성입니다. 이게 아래 댕감이 있어가지고 생존 때문에 찍으신 것 같긴 한데요. 아니 그래도 아래 말고 위로 찍어도 생존이 좀 나오고요. 이게 추뎀이요, 방당딜이랑 똑같아요. 네, 추뎀이 개셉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이거 딜 차이가 너무 심해. 그래서 이건 윗각성을 디폴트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요거 찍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피통 때문에. 그래서 요거 떼고 이거 찍어두겠습니다. 뭐 명중이야 뭐 여기저기서 뭐 알아서 들어올 거니까 뭐 괜찮아가지고 이거 찍는 거 인정. 아무튼 여기서 더 찍으신다면요, 폭기 잘 이용하면 폭기 찍어. 폭기 나쁘지 않은 직업이거든.
잘만 이용하면 오히려 좋아. 그리고 피통 개수 사라질 때 이거 찍는 거 괜찮고, 데미지 관련해서 이것도 괜찮고, 이쪽도 괜찮고, 당연하게도 이쪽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 각성석은 ESC 조합, 세공술 여기에서 조합하는 거 알죠? 위쪽 각성석으로. 근데 돈 많이 들어간다. 돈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엔간하면 돈 여유 많을 때나 아니면 통합한 이후라도 상관없어. 그때라도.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찍은 다음 포인트 남으면 타겟수 찍는 거 알죠? 그 다음에 엘리 스킬. 요짝은 돈 여유 될 때, 이것도 역시나 반년 후에나 할 거 생각해봐. 아니면 지금 당장 여유되면 뭐 지금 당장이긴 한데 그래도 할 거 꽤나 많다 보니까 킵이 맞지. 기간제는 퀘보업, 세레스가오, 장인이다, 스타일, 명중 스킬. 응? 두 개 빠졌다? 헌터의 힘이랑 길드가오 빠졌습니다. 참고하시고, 초이는 계속하고 있어? 계속하고 있으면 됐고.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이에요. 딱히 여기서 바꿀 만한 게 없긴 한데 R등급짜리 지배력 있잖아. 아무리 0.3, 0.4라 해도요, R등급 치고는 애매할 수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다른 것들 막 최대댐, 크댐, 9% 세팅 막 이런 거 할 때쯤이면 바꿀 거 한번 고려해봐. 무공속성 1% 바꾸기에는 애매하니까 바꾸라고는 안 할게. 그거 말고는 S등급, R등급으로 올리는 거밖에 없겠고, 메인펜 인챈트는 여유될 때 체력 재분배도 1000 이상 해주자. 애완동물 여기서 더 구매할 거면 풀려서 저렴해지거나 아니면 가성비 좋은 애들 위주로 사시면 되겠다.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종폐하겠습니다. 뭐 이 정도면 앞으로 뭐 할지는 감이 오셨죠? 세레스라서 어쩔 수 없이 천천히 하거나 직접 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당연하게도 스펙업도 천천히 할 수밖에 없겠지. 그런 거 관련해가지고 급하게 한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 어쩔 수 없잖아요. 반년 후에나 이제 급하게 가능해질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 그럼 제 기준 등급을 매겨야겠죠? 제 기준 등급은 S등급이 아니라 R등급이에요. 제가 원래라면 S등급 드려야 할 텐데, 아, 세레스에서 이 정도나 했으면 나는 R등급 드리죠. 예, 되게 잘하고 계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계속 게임하시면서 이것저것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